전세계 최저가 반미입니다. 음, 저 많은 양의 볶음밥을 자, 이천 원, 이천 원에 드실 수 있어요. 자, 쌀국수는요, 여러분 세 가지 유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프랑스의 영향으로, 아, 원래 소를 되게 신성시 여겼거든요. 아, 근데 프랑스 사람들이 소를 잡아먹으니까 그 소의 부산물로 뼈, 예, 사태 같은 몇 가지 음식들을 푹 고아서 얇은 쌀 밀면으로 멀기 시작했고, 십구 세기 말에 남딘에서 유행됐습니다. 예, 거기에 방직 공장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하네요. 예, 그 남딘에서 시작된 그 쌀국수가 전체 베트남으로 다 퍼져서 현재 하노이를 중심으로 한 퍼 하노이, 예, 이것이 전 베트남 지역에서 다른 지역 쌀국수보다 퍼 하노이라고 하면은, 어, 많은 베트남인들이 맛집이라는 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퍼 하노이. 자, 왼쪽에 보시면 여기도 퍼 하노이입니다. 네. 아, 정말 이 프로페셔널의 숨결, 신선한 고기. 자, 쌀국수 먹는 법. 고추씨를 볶아서 고추씨 기름 한 한 스푼 정도. 그 다음에 자, 숙주. 아, 이거 참 제가 여기 자주 오다 보니까 숙주를 생으로 주는 게 아니라 삶아달라고. 자, 그리고 자, 다낭의 특산품인 땡초. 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기의 잡내를 없애주는 자, 라임. 저는 개인적으로 라임을 참 많이 좋아하는데 한 번, 두 번. 어우, 아, 전통 쌀국수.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베트남 달랏에 오시면 킴베오와 함께 쌀국수 한 그릇 어떠실까요? 아, 음, 음, 음. 아, 이게 보통 매공에서 나오는 볶음밥이 아니죠. Anh ơi, cơm rang bò là bao nhiêu tiền?
Dạ.
와, 두 사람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저 많은 양의 볶음밥을 자, 이천 원, 이천 원에 드실 수 있어요. 아, 와. 오늘 저 반미 아줌마한테 왔습니다. 자, 요게 작은 반미예요. 보통 큰 반미는 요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하이퐁식 반미라고 합니다. 주위엔 똥? <laughs> 네, 지금 저희 직원들이 어, 전통, 저희 직원들이 이걸 되게 좋아해요.
전통, 전통.
입이 작으니까 여기 다 들어가잖아요. 열 개를 주문했습니다. 자, 한번 이따 같이 한번 드셔보시죠. 아줌마가 지금 열심히.
아, 고수. 어, 네. 아침 여섯 시 반에 딸도 출근했습니다. 네, 딸도 지금 열심히 만드는데 같이 동참하고 있죠. 아, 여러분 지금 부녀가 일하는 <laughs> 반미집 전 세계 최저가 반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입에 먹을 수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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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해요.
맛있는 반미. 자, 이거 반미 먹어. 특별한 이벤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을 나트랑 킴베오, 라오스 킴베오, 달랏 킴베오로 직접 오신 우리 구독자에게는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이 바닷가 코코넛 커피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킴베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